진행을 그렇게 오래 하면서도 항상 주변은 여자분들이에요.
네.
예? 이게 무슨 복이야.
좋으시겠어요.
아우, 복 많으세요.
괜히 일이 손에 안 잡히고 그러신 분들도 있고요. 또 어디론가 떠나고 싶기도 하고. 근데 사실 쉽지가 않죠, 요즘 시국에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럴 때 여기는 딜라이브와 함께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긍정에너지 이지여 씨.
네, 초록색을 닮은 여자 이지효입니다. 오늘은 제가 긍정 에너지를 팍 드리는 주문을 좀 외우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주문이요? 예?
네, 하쿠나 마타타 주문을 외워보세요.
와.
근심 걱정 모두 다 사라져가요. 하쿠나 마타타.
오!
오.
이게 요번에 새로 지금 음반 내신 거죠?
어머, 튀어났나요?
이집이요? <laughs> 깨롱보?
아우,
네.
잘 들었습니다.
축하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제목이 뭘?
네.
하쿠나 마타타.
오늘은 지호 씨가 또 재미있는 곳을 다녀왔다고 해요. 지호 씨, 오늘 다녀오신 곳은 어딘가요?
네. 아, 그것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먼저 깜짝 퀴즈를 좀 내볼게요.
퀴즈요.
네, 여러분 4월 22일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응?
4월
뭐 특별한 날인가?
22일, 21일 다음 날.
네.
와, 아유, 제대로 섰어.
센스 있는데.
4월 5일은 식목일이고 20일은 장애인의 날인 거는 알고 있는데 22일은 모르겠어요.
네.
22 둘둘이 뭐 아이고 돌돌이 짝짝꿍이니까 사랑하는 아이고 남자지요 사랑하는 날 맞지랑 맞아요?
아유, 아쉽게도 땡입니다.
네. 어머나.
네, 4월 22일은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겠는데요. 바로 지구의 날이에요.
오, 오, 오.
지구의 날이군요.
네.
네.
저도 그래서 오늘 지구 색깔로 입었던 거였거든요.
네.
네.
어머나.
자, 지구 환경오염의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서 자연보호자들이 제정한 지구의 날인데요. 오늘은 제가 이 지구의 날과 관련된 곳을 갔다 왔습니다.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네.
혹시 여러분께서는 환경오염을 줄이기 위해서 실천하고 있는 생활 속 실천 어떤 게 있을까요?
장바구니 가지고 다녀요.
아, 오.
뭐 달리 크게 하는 건 없고 장바구니, 무슨 그 머그컵 같이 왜 텀블러
아. 맞아요. 텀블러 우리 개인
맞아, 맞아.
갖고 다니 이런 거 정도밖에 못 하는데요.
텀블러.
예.
그거만 해도 어디예요, 그게?
여행 작가님은 잘하실 것 같아요.
저는 일단 빨대를 쓰지 않고요.
아.
그리고 장바구니 얘기하셨지만 저는 에코백, 천가방을 들고 다닙니다.
아,
그리고 생활 속에서도 실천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음식 쓰레기 안 남기게. 요거 굉장히 중요해요.
어떻게 안 남길 수가 있을까요?
다 먹어 치우는 거죠. 뱃살이 되더라도 이 지구에 쓰레기를 남기지 않겠다.
네.
네.
다 먹어 치우고 그리고 배달 음식을 시킬 때는 거기에 누름 항목이 있어요.
네.
맞아, 맞아.
저희 집은 일회용품 주지 마세요. 저희는 괜찮아요.
네.
이렇게 해서 일회용품을 줄여버리는 거죠.
맞아요.
참 좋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곳을 보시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생활 속 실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어떤 곳이에요?
네, 쓰레기는 줄이고 친환경을 위해서 노력하는 제로 웨이스터들이 만드는 공간, 제로 웨이스트 샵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슬기로운 환경 생활 제로웨이스트 공간 속으로 지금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포장과 배달 음식, 온라인 택배가 급증했습니다. 음식을 담은 용기며 택배 포장에 사용되는 포장재까지 쓰레기 급증의 원인이 되고 있는데요. 이 커피 한 잔에도 포장 도시락 하나에도 따라오는 쓰레기가 적지 않은 현실. 환경오염이 심해지면서 쓰레기를 줄이자라는 운동이 SNS를 통해 공유되고 연예인들도 이런 운동에 동참하면서 환경실천 운동은 캠페인 형식으로 확산이 됐습니다. 제로 웨이스트 챌린지가 바로 그것인데요. 제로 웨이스트는 재활용을 늘리고 폐기물 배출을 줄이는 데 초점을 둔 원칙으로 챌린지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일회용 용기 사용을 줄이고 텀블러와 장바구니 사용, 분리수거 잘하기 등 서로의 환경 실천 사례를 공유하고 있는데요. 이런 움직임에 맞춰 최근에는 제로 웨이스트 상점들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파란 나라를 보았니? 꿈과 희망이 가득한 이런 파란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깨끗한 환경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요즘엔 다행히 이런 환경 문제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함께 쓰레기를 줄이자라는 제로 웨이스트 운동이 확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제로 웨이스트 샵 두 곳을 찾아서 환경 실천 노하우를 함께 배워보도록 해요. 함께 가시죠. 오늘 제가 찾은 곳은 망원동. 국내 처음으로 새로운 판매 방식을 적용한 제로 웨이스트 상점을 찾았는데요. 아담한 입구가 인상적인 이 상점은 환경을 생각하는 사람들 사이에선 이미 유명한 곳으로 단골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제가 갔을 때도 몇 분이 제품을 고르고 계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세상에 물건을 한가득 구매하셨나 봐요.
<laughs> 네. 네, 이제 살려고요.
아니, 뭘 이렇게 많이 사셨어요?
아, 이거 생리대인데 면생리대가 이제 몸에도 더 좋고 지구에도 좋다고 하니까 근데 자신이 <laughs> 없어가지고 한번 저번에 사보고 한 달 써보고 다시 와가지고 이번에 통째로 많이 사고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이런 매장을 알고 찾아오게 되셨어요?
어, 인터넷에서 보기도 했고 제가 이렇게 자연 이런 뭐 지구를 아끼는 이런 일회용품 안 쓰고 이런 것들을 클릭하다 보면 관련 그런 게 많이 떠요. 근데 이제 취지가 쓰레기를 너무 많이 쓰지 않는 걸 하나 보니까 또 하나씩 안 사고 여러 번 와서 써보고, 네, 많이 안 사고 여러 번 와가지고 하나 써보고 하나씩 사고 이러고 있어요. 이거는 좀 많이 샀어요. 이번에 사려고요. <laughs> 네.
<laughs> 써보고 또 좋으시니까.
네, 네.
근데 뭔가 지구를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지네요.
네.
그래서 그런지 마음도 아름다우시고 얼굴도 아름다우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즐거운 쇼핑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상점에서는 일회용품을 대신할 수 있는 다회용 빨대나 필터, 면봉 같은 제품들과 천연 수세미, 행주 등 친환경 제품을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얼마나 앙증맞고 귀여운지 한동안 저도 구경 삼매경에 빠졌습니다. 이곳 상호는 껍데기는 빼고 알맹이만 판매한다는 뜻을 가졌는데요. 상호명에 걸맞게 화장품과 샴푸, 세제의 경우는 용기를 가져가서 필요한 만큼만 구매하는 리필 스테이션을 마련해두고 있었습니다. 이런 시도는 이 상점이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껍데기는 가라! 리필 스테이션이잖아요.
네.
이 리필 스테이션 자체도 굉장히 생소해요. 리필을 해서 구매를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판매를 하는 방식인가요?
저희는 이제 망원시장에서 플라스틱 운동을 하다 보니까 이런 플라스틱 쓰레기에 대해서 재사용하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해서 이제 용기들을 가지고 오시면 알맹이만 담아가시는 리필 품목들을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손님들 반응은 어떤가요?
손님들 반응은 사실 쓰레기를 내가 줄일 수 있다라는 것들에 좀 공감을 하시고 좀 더 내가 용기를 살 수 있는 것들, 세제라든지 샴푸, 린스, 뭐 아니면 얼굴 스킨 로션 이런 애들을 가지고 가기 위해서 바리바리 세척을 다 해오시고 바리바리 싸들고 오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용기들을 다시 재사용한다라는 취지에 이제 용기들도 기부 많이 해주시고 이제 쓰레기도 많이 들고 오시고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없던 판매 방식이 신기해 매장 곳곳을 둘러봤는데요. 대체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했더니 이 상점을 설립한 3명의 공동 대표들이 모두 평소 환경에 관심을 갖고 환경 실천 운동을 했다고 합니다. 환경을 위한 활동들을 고민하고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과 연대하다 보니 상점까지 설립하게 된 거죠. 자, 매장을 둘러다 보니 또 신기한 모습이 있었는데요.
어머, 사장님!
네.
아니, 갑자기 이렇게 정리를 하고 계세요.
네. 저희가 얘는 이제 안에가 코팅되어 있는 테트라팩이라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그래서 이렇게 우유팩이나 두유팩 같은 애들이라든지 아니면 우유팩, 얘네들은 안에가 코팅되어 있어서 재활용이 안 돼요.
아,
그래서 박스 버리는 데다 버리면 재활용이 안 되거든요.
아,
그래서 얘네들을 따로 분리를 하고 있고요. 이런 조그만한 손바닥보다 작은 플라스틱들이 선별장에 이동하는 순간부터 사실 이제 탈락되거나 버려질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이제 재활용될 수 있게 저희가 이런 복합 재질이 아닌 애들 빼고 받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치약자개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지금 다 매장에서 모으신 건가요? 아니면은 어디에서 따로 가져오신 건가요?
네. 손님들이 가지고 오시고 계세요.
아, 손님들이 직접 가지고 와서 이렇게 재활용품으로 재탄생시켜 주시는 거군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도장을 찍어드리고요. 도장 다 찍으면 이런 치약자개나 칫솔 아니면 이런 휴지로 바꿔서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저기 가야겠다, 나.
아, 필요 없는 이런 것들을 가져와서 또 휴지라든지 이런 치약자개로 선물 주시는 거군요.
와.
네, 맞습니다.
너무 좋다, 이거.
쓰레기도 들고 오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이제 나중에 이만큼 가져올게요.
네.
<laughs>
자, 알맹 상점에서는 상품 판매만이 아닌 다양한 캠페인이나 SNS를 통한 정보 공유, 온라인 강좌를 통해서 꾸준히 환경 정보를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와, 오늘 보니까 찾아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네.
앞으로도 뭔가 사업이 번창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앞으로의 어떤 계획 같은 거 좀 여쭤볼게요.
네, 저희는 사실 저희가 필요한 상점을 운영하고 있지만 무포장으로 들고 오기 위해서 그리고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상점이 특별하다기보다는 좀 보편화된 상점이 되면은 좋겠다라는 꿈을 가지고 있고요. 이제 용기를 들고 갔을 때 여기만이 아니라 내 집 앞에 곳곳에 편의점처럼 있으면 제일 좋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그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두 번째로 찾아간 곳은 광진구인데요. 조용한 주택가에 자리한 제로웨이스트 샵입니다. 아담하지만 잘 정돈된 매장 안으로는 다양한 친환경 제품들이 진열되어 있었는데요. 제로웨이스트 상점답게 세제나 샴푸, 곡물 같은 제품은 손님이 가져온 용기에 담아 판매하고 있었고요. 처음 보는 제품도 있고 사고 싶은 제품도 있어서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했습니다. 종류도 정말 다양하죠.
역시 매장 내부가요, 굉장히 깔끔하고 뭔가 친환경적인 이 느낌이 그냥 저절로 물씬 나거든요.
네. 아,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어떻게 이런 매장을 운영하실 계획을 갖게 되셨어요?
저도 이제 완벽한 zero waster는 아니지만 그냥 조금씩 사용하다 보니까 특히 독일에서 예전에 이제 이런 샵을 보게 됐어요. 근데 그때는 그렇게 그냥 아, 이런 정도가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다가 한국에 들어오니까 미세먼지가 정말 많더라고요. 그리고 막 제가 사용하는 일회용품도 너무 많다고 느끼게 돼서 그때부터 이제 실천을 하다가 아, 우리 동네에는 그런 게 없구나라고 해서 이제 너무 멀리 가기엔 저도 게으르기도 하고 해서 이제 만들게 됐어요.
주택가에 위치한 만큼 이곳 상점에서는 생필품의 판매가 많다고 하는데요. 그중에서도 고체 치약의 인기가 가장 좋다고 합니다. 근데 고체 치약이라 좀 낯선 분들 많으시죠? 저도 고체 치약이 처음이라서 관심이 가더라고요.
응? 그건 뭐야?
네.
근데 저는 고체 치약은 처음 봐요. 이거 뭐 어떻게 쓰는 거예요?
일단은 이렇게 알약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왜?
네.
알약처럼 생겼는데 입에 넣고 그냥 씹으신 다음에 바로 칫솔질 하시면 되세요.
그럼 일반 치약하고 뭐 어떤 차이점, 뭐 어떻게 좋은 장점이 있는 거예요?
일반 치약 같은 경우는 이렇게 튜브에 들어있잖아요. 그거를 모든 분들이 이제 세척해서 버리시진 않으세요.
어머.
그리고 그렇게 세척을 안 하게 되면 재활용으로 분류가 되지 못해요.
아,
그래서 이렇게 고체 치약으로 나오게 되면 안에 용기 같은 경우는 재활용도 할 수 있고, 네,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네. <laughs> 재활용이 용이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저도, 네.
고체 치약 외에도 제로웨이스트 상점을 처음 이용하는 사람들은 궁금한 점이 참 많죠. 자, 그래서 매장에서는 제품의 사용법과 성분 등을 상세하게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저것 구경하다 보니 제 눈을 사로잡는 것.
어머, 제 앞에 예쁜 꽃 화분이 있는데, 아니, 근데 이 화분이 일반 화분이랑은 좀 모양이 다른 것 같아요.
네, 이 화분은 코코넛 열매 껍질 줄기로 만든 화분이에요.
아,
그래서 이제 다음에 이제 여기다 심으시고, 심으실 때 이제 흙에서 습기 조절도 돼서 좋아요. 그리고 이제 다음에 옮겨 심을 때 플라스틱에 담겨 있는 식물들은 다 빼내줘야 되는 귀찮음이 있잖아요.
맞아요.
이거는 그 자체로 심으셔도 바로 흙으로 이제 돌아가는 그런 재질이어서 좀 더 자연 친화적이죠.
아. 오, 근데 뭔가 이 모양새도 굉장히 뭔가 빈티지하고 예쁜 것 같아요.
네, 요새 또 특히 내추럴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네, 찾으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어, 맞아요.
분리수거는 잘하고 있지만 어떻게 재활용이 되는지에 대해서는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상점에서는 상점 안과 밖으로 분리수거 안내문도 부착하고요. SNS를 통해서 관련 정보 또한 꾸준히 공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보니까 사장님이 운영하실 때 굉장히 행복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시는 기분이 들거든요.
네.
앞으로의 계획도 있으실 것 같아요.
저의 지금 계획은 동네 분들이 좀 더 많이 참여하시는 게 제일 큰 목표예요. 좀 더 설명을 좀 자세하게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용기를 가지고 오시는 게 더 이상 부담이 되지 않게, 그리고 아, 나도 이렇게 함으로써 좀 더 환경을 위해 활동하고 있다라는 마음을 조금 더 전해드리고 싶어요.
지구 환경을 위해 할 일을 찾아 나선 사람들, 제로 웨이스트는 그런 사람들의 작은 실천에서 시작됐는데요. 불편하지만 기꺼이 불편을 감수하는 일, 이런 실천들은 선한 영향력이 되어서 지금도 꾸준히 확산 중입니다.
제로 웨이스트! 처음에는 이게 뭘까 싶었는데요. 굉장히 생소하면서도 어렵게 느껴졌지만 알고 보니까 어렵지가 않더라고요. 나 하나쯤은 어때? 이런 생각보다는 나부터 실천하자, 이런 마인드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제로 웨이스트, 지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꼭 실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고체 치약국 괜찮네.
네.
그렇죠.
삼키면 어떡하나. <laughs> 왜 알약이 이렇게 크냐.
<laughs> 겁나요. <laughs>
사실 생활 속 쓰레기 정말 많잖아요.
네.
맞아요.
특히 과대포장도 심각한 문제고요.
네네.
제로 웨이스트는 그냥 쓰레기를 주는 게 아닌 쓰레기를 이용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새로운 물건을 만든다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아, 정말 가치 있는 일이에요, 그죠?
네.
그러니까요. 저도 직접 가보니까 여러 가지 환경 실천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고체 치약 얘기하셨지만 고체 치약 말고도 좀 약간 인상 깊었던 거나 좀 실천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이 드셨던 거 혹시 있으신가요?
네, 뭐 리필 스테이션 그런 것도 좋은 것 같고 샴푸 같은 거 있으면 샴푸통 그냥 버리잖아요. 근데
네.
그럼.
그거를 씻어서 거기 갖고 와서 한다는 거잖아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뭐 제로 웨이스트 샵마다 다르기는 하지만 샴푸뿐만 아니라 화장품, 세제, 비누 등등 리필이 다 가능하거든요. 용기를 직접 가져가시면 그 그램 단위로 또 구입이 가능하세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가치 소비를 지향하고 있는 젊은 세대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우리 같은 마을에는 그 스티로폴이 있잖아요.
네.
택배 올 때 많이들 사용하는데 그걸 몇 개 모아서 가지고 가면은 그 쓰레기 봉투를 그냥 줘요.
아, 봉투.
아, 맞아요. 지자체에서 네, 바꿔줘요.
네, 네, 바꿔주고 그래요.
네, 네, 네.
진짜요?
저희 동네에서는 그 페트병
아.
네.
모아서 가져다 주면 뻥튀기랑 바꿔줘요.
어머나.
오, 뻥튀기요?
네, 네. 아주 좋아요.
아,
네.
<laughs>
좋네요. 그죠?
저는 이 케이스, 용기 보고 사는 것들도 참 많거든요.
예.
용기가 너무 예뻐서.
네네.
근데 한 번 쓰고 버리기 너무 아깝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그것만 싹 가져가면은 내용물은 싸게, 저렴하게 좋은 걸 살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또 특히나 저 아파트 살다 보니까 주위에 자연이 없어서 화분 많이 키우거든요.
예.
이럴 때 친환경적으로 그 코코넛 화분?
네.
그거 사고 싶네요.
너무 좋아요.
그거 비싼가요?
가격은 제가 알아보진 않았는데 네, 조금 비싸더라도 환경을 위해서라면 네,
아, 좀 알아보지. 네.
네.
뭐 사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안 비쌀 것 같은데.
그거를 딱 그냥 넣으면 퇴비가 된다 이거죠.
그쵸. 스스로 이제 자연 비료가 되기도 하는 거죠.
어머나. 네. 너무 좋네요.
네.
네.
좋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도 직접 가보고 나서 이것저것 생각이 좀 많아지더라고요. 우리 주변에 이런 제로 웨이스트 샵이 있다는 것도 굉장히 반가웠고 또 한편으로는 제 스스로 많이 반성하는 계기도 갖게 됐는데 뭐 환경오염 심각하다, 우리가 뭔가 실천을 해야 된다 생각은 많이 했지만 좀 제대로 실천하고 있지는 않았던 부분들이 많이 좀 반성하게 되더라고요.
네.
작은 거라도 실천하는 게 이제 참 중요하다 하는 얘기들 우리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렇죠.
네.
잘 안 돼서 그렇지. 근데 이런 제로웨이스트 상점들은 저희가 쉽게 찾을 수 있습니까?
제로 웨이스트를 실천하는 상점들이 생각보다 우리 주변 곳곳에 있거든요. 포털 사이트에 제로 웨이스트 지도라고 검색을 하시면 주변에 있는 제로 웨이스트 상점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또 상점마다 파는 물건이라든지 재활용 쓰레기들을 어떤 식으로 이렇게 취급하는지 이거는 이제 상점마다 다르기 때문에 뭐 문의를 좀 해보시거나 검색을 해보시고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요, 언젠가는 이런 제로 웨이스트 상점들이 편의점처럼 가까운 곳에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그 전에 저희가 할 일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환경오염을 줄이는 실천이 먼저 중요한 것 같아요. 지호 씨, 너무 잘 봤어요.
네. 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잘 봤습니다.
<laughs>